안녕하세요. 해외선물 월천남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도 녹화하고 블로그에 글을 쓰는 것 같은데요. 이게 매일매일 글 쓰는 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26년부터는 다시 시작해보려고 하고요. 26년 첫 거래 해외 선물을 골드를 투자했고, 암튼 올해 매매일지를 다시 시작하려고 하니까 열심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1월 2일 날은 간단하게 나스닥, 아니, 저 골드 매매해가지고 7만원 정도 벌었는데, 여기 보시면 수수료가 지금 11,000원입니다. 11,000원. 와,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이 달러가 너무 세지니까 해외 선물, 해외 주식들 마케팅 하지 말라고 증권사들한테 경고를 했다는데, 이렇게 하면 원화가 떨어집니까? 참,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지금 한 계약은 7만원 벌었고, 지금 한 계약은 매도 유지 중입니다. 매도 유지 중이어가지고 지금 한 5만원 정도, 아니구나. 여기 평가손익이니까, 네, 9만원 정도 지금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일 목표 20만원, 30만원으로 다시 시작해보려고 하고요. 네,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